전 세계 남성들을 홀린 한 여자. 알고 보니 정체는 마리나 크록토바라는 여성인데요. 이 여성은 우크라이나 출신의 평범해 보이는 여성이었지만 온라인에선 완벽한 러시아 모델로 변신합니다. 그녀가 주로 활동한 무대는 국제 dating 사이트였고 타깃은 외로워 보이는 중년 남성들이었죠. 마리나 크록토바는 당신과 결혼하고 싶어요라는 달콤한 말과 함께 중년 남성들을 온라인에서 꼬셨고 남자가 넘어오게 되면 매번 비자 발급이 안 됐다, 엄마가 아프다, 비행기표가 없다며 돈을 요청합니다. 심지어 어떤 남성은 그녀를 위해 1억 원 넘게 송금도 했는데요. 하지만 단 한 번도 그녀를 본 적이 없었죠. 수상함을 느낀 피해자가 그녀를 추적했더니 충격적인 사실을 알아냈습니다. 같은 사진으로 수십 명에게 똑같은 메시지를 보내고 있었던 것이었는데요. 피해자는 한국, 미국, 일본, 독일 등 30개국 넘게 발생했고 그 피해액만 수십억 원이었습니다. 결국 인터폴이 나섰고 마리나는 태국 고급 리조트에서 체포됐는데 구속되자마자 내가 진짜 당신을 사랑했다며 수사관에게도 또 추파를 던졌다는 웃픈 일까지 있었다네요. 사랑이냐? 사기냐? 당신도 지금 그녀에게 메시지 받고 있는 건 아닐까요? 연애는 마음으로, 송금은 신중하게. 이상 미스터리 X-log였습니다.